네, 칠백삼십오 장 내 주의 크신 은혜. 예, 특창으로 많이 들어봤습니다. 예, 해보겠습니다. 내 주의 크신 은혜 다 측량 못하네. 내 일생 감사해도 다하기 어렵네. 죄짐을 맡으시고 날 구원했으니 말로 다 측량 못할 크신 은혜일세. 한량없는 구세주의 구세주의 은혜 바다보다 넓고 깊고 오묘하도다. 태산보 태산보다 더 높아 그 은혜 한이 없도다. 구세주의 넓고 크신 은혜 우리 죄를 담 우리 죄를 담당하셨네. 그 크신 이름 높여 찬송 돌려 보내세. 예, 이게 주로 남성들이 합창한 걸로 알지? 그래? 이 노래를 별로 그렇게 어 저기 교회 내에서 들어 어 불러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예, 들어봤고. 근데 방금 아주 굉장히 거세게 운전하고 가는 사람 때문에 좀 무서웠어요. 내 주의 크신 은혜 한없이 크도다. 만백성 구원하사 참 영생 주셨네. 죄악에 매인 몸을 주 풀어 주심은 말로 다 측량 못질 못할 크신 은혜일세. 내 주의 크신 은혜 다함이 없도다. 이 악한 마, 이 악한 마음을 고쳐 새 마음 주셨네. 저 천국 들어가서 주님을 배울 일 말로 다 측량 못할 크신 은혜일세. 한량없는 구세주의 구세주의 은혜 바다보다 넓고 깊고 오묘하도다. 산보다 더 높아 은혜 아니 없도다. 구세주의 넓고 크신 은혜 우리 죄를 담당하셨네. 그 크신 이름 높여 찬송 돌려 보내세. 아멘. 예, 에어컨을 아주 높이 했더니 바람이 들어와서 입을 가리고 불렀습니다. 야, 저 산 위에 구름 좀 보세요. 예, 내 주의 크신 은혜가 저 산보다 높고 저 하늘보다 높고 저 바다보다 높다고 하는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겠습니다. 네, May God bless all of you.